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구광역시의 인구수는 이백삼십육만 사천팔백구십이 명입니다. 대구광역시의 인구는 이천삼 년 일월 이백오십사만 육백사십칠 명으로 정점을 기록하였습니다. 반면에 인천광역시의 현재 인구수는 삼백일만 칠천구백이십팔 명입니다. 현재 육 대 광역시 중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는 도시가 인천광역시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두 도시가 동시에 직할시로 승격될 당시에는 대구광역시의 인구는 백팔십삼만 명이었으며 인천광역시의 인구는 백십사만 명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대구광역시의 인구가 약 육십구만 명 정도 더 많았습니다. 이천 년도를 기점으로 두 도시의 인구는 역전하게 됩니다. 그 이후 지속적으로 인구 격차가 벌어지면서 현재는 인천광역시의 인구가 대구광역시에 비해 약 육십오만 명가량 더 많습니다. 두 도시의 경제력 차이도 인천광역시의 지알디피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먼저 대구광역시 전체 지알디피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칠십삼조 천백오십사억 원입니다. 반면에 인천광역시의 지알디피는 백십육조 팔천육백이십칠억 원입니다. 인천광역시의 경제 규모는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인 부산광역시의 경제 규모도 넘어섰습니다. 인구와 경제력 등 현재의 도시의 기준으로는 인천광역시가 대구광역시를 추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두 도시의 과거를 살펴보면 인천광역시가 대구광역시의 도시 위상을 넘어서기에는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대구는 경상도 지역의 중심도시였습니다. 천사백육십육 년 도호부 지위를 얻었으며 천육백일 년 경상감영이 설치되면서 경북도청이 안동으로 옮기기 전까지 약 사백 년간 지역행정의 중심도시였습니다. 반면에 조선시대의 인천은 대도시였지만 지역의 중심도시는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양이라는 수도가 바로 옆에 있었고 경기 감영의 소재지도 수원시였기 때문입니다. 이후 경기도청이 설치될 때도 수원시와 인천시가 경합을 벌였지만 결국 수원시의 경기도청이 신설되었습니다. 과거 인천광역시는 대구광역시에 비해 지역의 중심도시로서의 위상은 다소 낮았습니다.